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아, 박정희 대통령님께서는 역시나 이 근대, 근대화의 건축가라는 이 이름 속에, 이 명칭 속에 이러한 정신을 계속해서 기업인들에게, 그리고 근로자들도 마찬가지죠. 민노총도 이거 지금 박정희 대통령님의 이 연설에 쓴소리를 들으면은 정말 쓰러져야 돼요. 나만 살자는 아닙니다. 같이, 같이 상생해야 되는 것입니다. 기업도 국가를 위해서, 국가가 잘 번성해야 기업도 살고, 기업이 또 잘 살아야 근로자가 살게 된다. 서로서로 좋은 영향을 끼치는 그런 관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모든 것을 다 통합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제일 먼저, 제일 정말 기초 중에 기초죠. 토지허가 제도 같은 그런 말도 안 되는 공산 사회주의 정책, 매국 정책, 이거는 애국심이 없을 때 나올 수 있는 정책입니다. 또 제일 기본, 그 애국심을 계속 호소하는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, 여러분. 네. 그래서 애국심이 있는 사람은 애국가 당연히 사절까지 좋아할 수 애국가. 우리나라 국민이 자랑스럽게 부를 수 있는 이 노래 사절까지 부를 수밖에 없죠. 네. 그래서 기회가 될 때마다 사절을 부르십시오, 여러분.
예, 강인, 강인구님, 예, 안녕하세요.
아, 정말 이 현장 감사한 현장이고요.
반갑습니다.
하나님께서 구 년 동안 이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힘을 주셨습니다. 오늘도 얼마나 열악합니까? <laughs> 정말. 그래서 이용호 대표님께서 이 현장을 이렇게 이 현장 담당자와 잘 협의하셔서, 네, 우리 종로경찰서 정보관님께서 힘써주셔서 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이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안전하게, 평화롭게, 질서 있게 헌법 이십일 조의 집회 결사의 자유를 행사하고 있습니다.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현장을 응시하고 계시고 예의주시하고 계십니다. 하나님 감사드리고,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하나님께 고백했던 이 찬양으로 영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